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아, 방금 이렇게 퇴근을 하고 왔는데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아, 머리를 홀딱 젖었어요. 우선 잠깐 짐을 좀 정리하고 다시 이야기 드릴게요. 아, 네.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잘 지내셨나요? 아, 음, 처음에 뭔가 뭐랄까요, 어떻게 컨텐츠를 다시 또 유튜브를 해볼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오랜만에 또 찾아온 거니까 근황을 좀 전하고 소식을 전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별 준비 없이 좀 자연스럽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근래 제가 근황을 좀 말씀을 드리면, 제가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이제 판교에서 살았어요. 판교에서 살다가 한 삼월쯤 해서 이제 서초로 이사를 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, 전반적으로 인테리어는 좀 다 갖춘 상태인데 아직까지 좀 손봐야 될 게 있어서 어, 집에 좀 인테리어를 좀 보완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검은색 선반, 남자 집에서 조금 어, 섹시한 향기를 좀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가 아닌가 해서 산 게 있는데, 또 이거랑 옆에 또 지금 행거를 좀 설치하다가 말았어요. 그래서 행거까지 설치해서 요새는 인테리어를 좀 보강하고 있는 티엠아이일 수도 있죠. 하, 퇴근했습니다. 오늘은 좀 자율 출퇴근제를 이용해서 좀 빨리 퇴근을 했는데 좀 일찍 온 겸 제가 인테리어로 지금 사둔 아이템 중에 설치를 못한 게 있거든요. 이런 시간을 좀 짬내서 이걸 좀 설치하려고 해요. 아, 그렇게 깔끔하진 않지만 그래도 짐을 좀 분배를 했습니다. 아, 이제 약속을 가야 되는데 상당히 구찬치만 그래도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들 보는 거라 가야죠. 애들 보는 거라 뭔가 불편함이 없어서 편하게 갈 수 있는 건 좋은 것 같습니다. 비 올 때 머리 곱슬거리는 게 제가 너무 싫어하는 건데 이게 장마철이라 가지고 원래 맨날 모자를 쓰고 다니는데 회사는 모자를 쓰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아쉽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청첩장 모임 다녀오겠습니다. 또 제가 어제 주문한 슬리퍼가 와가지고 네, 요 예쁩니다. 이거 신고 이렇게 갈 겁니다. 아마 제 친구들이 카메라를 되게 불편할 거라 전 그래도 그 얘기는 듣고 싶거든요. 지금 일주일 결혼을 앞둔 소감이 어떤지, 이 결혼에 대해서 음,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, 정말 설레는 순간인지 아니면 걱정이 눈앞을 가리는지, 혹시 marriage blue는 없는지 뭐 그런 등등 별걸 별걸 다 물어보고 싶어요.
농담이고 축하 잘하고 그러고 오려고 합니다. 그래서 카메라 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맛있는 거 먹고 올게요. 오늘 오랜만에 보니까 돼지고기 엄청 먹고 영양 좀 보충하고 와야겠습니다. 까진 요새 없는 오리지널 삼겹살. 이렇게 또 강남에서 청첩장 모임을 하고 집에 있습니다. 비가 또 엄청 많이 와서 택시를 탈 수도 있는데 뭐랄까 약간 좀 비 오는 날의 낭만이랄까. 제가 좀 낭만이라는 단어를 좀 좋아해요. 어, 그래서 약간 좀 낭만을 지켜보려고. 아, 오랜만에 오늘 청첩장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생 동창들을 만났어요. 이제 다 포항에서 자고 자랐는데 제 친구들이 공부를 또 되게 잘했었어요. 그래서 막 애들 다 지금 막 박사에 좋은 회사 다니고 있고 되게 오랜만에 거의 십 년 만에 봤거든요. 어, 예전에 이렇게 알던 친구들을 오랜만에 봤을 때 다들 뭔가 좋은 위치에 안정적으로 잘 살고 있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. 사실 제가 어렸을 때, 예를 들어 한 이십 대 중반쯤? 그럴 때만 해도 저도 나름 약간 좀 질투도 많고 자격지심도 많아가지고 주변이 뭐 잘 되고 있고 이런 거에 대해서 배 아프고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. 근데 제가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면서 느끼는 게 제 주변이 잘 되는 것만큼 또 좋은 게 없는 것 같아요. 어, 제 주변이 잘 됐을 때 그런 시너지가 저한테 전달되는 것도 좋고 제 주변이 행복하면 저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고 있어서 그래서 그런지 오늘 이 모임이 정말 십 년이 넘은 세월에 오랜만에 만났지만 너무 좀 저한테 한편으로 힐링이 되는 그런 자리가 아니었나. 되게 뭔가 좀 가벼운 마음으로 오랜만에 애들이랑 어? 시끄럽게 떠들려고 왔는데 또 한편에 약간 좀 감회가 새로운 느낌을 받고 가네요. 네, 굿모닝입니다. 아, 오늘은 동아리 후배 그 결혼식이 있어서 아, 결혼식을 축하하러 가는 일정이 있습니다. 결혼식이 많아요. 너무너무 많아요. 네. 거의 한 달에 두 번꼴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준비는 다 했고 고데기를 딱 하고 다림질 딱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제 고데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꽤 있던데 저는 원래 머리가 좀 곱슬이에요. 이것도 약간 최근에 한번 매직했다가 좀 시간이 좀 많이 지나긴 했는데 곱슬이어서 항상 매직하고 나서도 계속 고데기를 하기도 했고, 네. 고데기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고데기 경력이 거의 십삼 년 돼요.
그래서 지금은 제가 쓰는 건 반달 고데기, 뿌리 볼륨 살리는데 특화되어 있는, 전 결정리뿐만 아니라 뿌리 볼륨에 좀 약간 포인트를 줘서 고데기를 많이 하고 있죠. 이번에 결혼식 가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엄청 그 친구의 연애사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지금 제가 그냥 에스엔에스로 그 친구의 생활을 봤을 때 거의 그냥 못해도 한 팔, 구 년은 연애하고 결혼을 하는 느낌이거든요. 물론 아닐 수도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연애 후 결혼을 너무 리스펙하는, 그 처음 만난 친구를 이제 팔, 구 년 만났는데 나의 평생 배우자로 인정할 만큼, 그리고 평생 배우자로 지내도 될 만큼 그 사람이 괜찮다는 걸 알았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그런 사람을 만났다는 거고. 진짜 한 이성을 막 열 명, 스무 명 만나도 자기 평생 짝을 정하기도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어린 청춘부터 같이 추억도 쌓고 이렇게 평생을 함께하는 약속까지 할 수 있다는 그런 아주 낭만적인, 음, 제가 좀 낭만에 좀 약한 사람이라. 네, 다리미. 이 다리미로 말할 것 같으면 저희 어머니가 증여해준, 아마 엄마 젊을 때부터 썼으니까 대략 한 이십 년 됐을 거예요. 이십 년이 뭐야? 삼십 년 됐겠다. 무선이 아니라는 약간 아쉬움은 있겠지만 그래도 쓸만하기 때문에 잘 쓰고 있습니다. 네, 이것도 세트입니다. 꽃무늬 다리미판. 다림질을 딱 하고 가야죠. 오늘 입을 옷은 셔츠입니다. 푸른색. 어, 원래는 결혼식에 수트를 많이 입고 가는 편이었는데 힙한 친구여가지고 힙한 결혼식장에 좀 맞게끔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니클로 제품이에요. 제가 스파 브랜드를 좀 애용하기 때문에 엄청 비싼 옷을 잘 안 사서, 사도 뭐 재킷? 코트 같은 거? 그런 것들 좀 비싼 거 사고 나머지는 가성비가 짱이죠. 다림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외경 복무 시절에 다림질을 아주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기깔나게 합니다. 아주 칼각으로. 근데 또 이걸 린넨 셔츠는 너무 칼각으로 하면은 또 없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. 끝! 아주 예쁘게 잘 다려졌죠? 자, 오늘 룩 이렇게 합니다. 파랗게. 벨트는 안 할 거예요. 저는 약간 셔츠를 청바지에 넣을 때는 벨트를 안 하는 게 좀 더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조금 살짝 힙할 느낌이 날 수 있는 푸른색 셔츠로 갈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뭔가 이런 결혼을 어릴 때 좀 꿈꾼 적이 있었는데 솔직히 쉽지 않잖아요. 왜냐면 결혼이라는 게 평생 한 사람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저 개인도 잘 모르다 보니까 저랑 맞는 사람을 이제 계속 찾아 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, 음. 그래서 저는 항상 연애를 결혼 전제로 했었다 보니까 많이 깐깐했어요. 어, 언제 그 사람과 평생 연애하고 결혼할지도 모르니까.
근데 그런 면에서 그런 배우자를 빨리 찾았다는 거에서 되게 축복이기도 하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또 서로 숨겨진 이해와 배려가 많았을 것 같아서 이런 게 또 되게 멋있기도 하네요. 어쨌든 오늘은 그런 결혼식을 신성한 마음으로 다녀오려고 합니다. 오늘은 제가 뿌릴 향수는 약간 좀 가벼운 낮에 뿌리기 좋은 English Pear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 향수가 제가 저는 목 뒤에 뿌립니다. 그럼 저한테 향이 나서 좋거든요. 이 향수가 제가 한번 예전에 친구들이랑 여행 갔을 때 여행 갔을 때 그 면세점 면세점을 친구 여자친구 향수 사러 따라갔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그 시향하는 장소에서 우연히 맡았거든요. 근데 완전 반한 거죠. 그래서 완전 중독성이 너무 심해가지고 유니섹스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너무 맡기 좋아가지고 샀던 향수입니다. 그래서 약간 봄이나 여름 이런 계절에 좀 많이 뿌려요. 아, 저는 항상 남의 결혼식인데 제 결혼식도 아닌데 들떠요. 그래서 오늘 또 지금 준비를 되게 빨리 했거든요. 지금 또 준비를 너무 빨리 해가지고 좀 쉬다 가야 되는데 지금 한 시간 정도 빨리 준비한 것 같은데 쉬다가 장기연애 결혼식 신성한 마음으로 다녀오겠습니다. 아, 원래 오늘 비가 온다고 했었는데 장기연애 결혼식을 축하해준다고 비가 안 오네. 역시 장기연애 결혼식은 신성하다. 우선 형들을 픽업하러 가야 되니까 가봅시다. 아, 원래 생수병을 원래 쓰는 건 아니고 집에 딱 지금 거의 떨어질 만큼 물이 남았길래 네, 먹을 겸 가져왔습니다. 근데 식장이 좀 멀다, 명동이면. 근데 진짜 결혼식장하고 구하고 이런 것도 진짜 너무 일이에요. 제가 아는 커플 중에 한 명은 또 이런 결혼식 준비 때문에 지금 엄청 많이 싸워요. 왜냐면 진짜 뭐 집 구하는 것부터 결혼식장 구하는 것부터 뭐 비용, 뭐 하객은 어디까지 불러야 되며 심지어 뭐 사진 찍는 것까지 어떤 컨셉을 뭐 계속 싸우더라고. 저도 진짜 돈만 많으면 축의금 안 받고 그냥 소소하게 결혼하고 싶다. 근데 스몰 웨딩은 부자들만 하는 거라잖아요. 우리 부모님들 난리 나는 거지, 축의금 회수 못 해가지고. <laughs> 어, 딱 제 친구가 여기 기다리고 있네.
하고 이게 이게 디카페인.
오, 센스 있게 커피를 사온 거야? 그치? 오? 형 나를 안 해?
마! 몇 년인데 씨.
네, 옆에 타는 친구는 십 년지기.
아우 덥노 씨.
어, 디카페인 센스 좋았다. 와, 스벅 아메리카노 오랜만에 먹네.
아이.
어, 오랜만입니다, 형님.
안녕하십니까 형님.
아, 뒤에 물통 있어요.
저 최대한 땡기고기 하거든요. 더 땡길까요?
됐어.
뭐 하는데?
아, 그거 찍는 거 중이야 지금?
어, 맞아요, 맞아요. 걱정하지 마세요.
내 목소리도 들어가?
재민, 재민 얘기 좀 쓸게요. 재민 뭐 얘기해 주실 거 있습니까?
그러면 네 이미지 날아갈 텐데.
어. <laughs>
지민이 보내는 사진 많이 갖고 있습니다.
알 수가 없지.
형, 저 성우 형 축가하기로 했어요.
너, 너 노래 아니지 않냐?
에?
<laughs> 너 노래 아닌데.
아니, 모르겠는데 부탁하셔서 거절하지 못해서 하기로 했는데 저희 콧소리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다만.
음. 아. 호, 막 이럴 거 아니야 또 가서. <laughs>
아, 근데 노래 그 듣고 싶은 노래 후보를 줬거든요.
응.
성시, 성시경의 너의 모든 순간, 그다음 로이킴의 봄이 와도, 그다음 이창섭의 꽃이 되어줘.
빡세. 로이킴이 좀 할만하지 않나?
아, 로이킴 높아요.
높아? 왜 원래 안지민은 어디 가도인데? 어디 가도 맞나? 그 엠씨 더 맥스 거 뭐였지?
아, 형 그거 진짜 아, 어디에도인데 그 옛날 어릴 때 그냥 진짜
아무래도였나? 어디 가도였나? 어디에도? 어디 가도 뭐야 씨.
어디 아무래 아무래도 가도.
남자
<laughs> 아무래도.
아니, 어, 완전 어릴 때지. 그거는 말 안 되지.
지민이가 제 차 타면 항상 그 노래 불러갖고 괴로웠어요.
<laughs> 결혼식이 끝나고 이제 형들 다 내려다주고 이제 집 가고 있습니다. 오늘 결혼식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젊은 부부의 결혼식이었는데 엄청 트렌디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좀 제가 향후에 결혼할 날이 온다면 좀 배워야 될 모먼트들이 있었어요. 뭐 예를 들어 신부가 입장을 할 때, 어? 신랑이 무릎 꿇고 손을 맞아준다거나 그런 것들 되게 로맨틱하더라고. 그래서 신부에게 할 수 있는 모먼트들을 좀 배웠다. 그리고 확실히 제가 지난번에 결혼식에도 느꼈는데, 지난번에 그때도 이제 대학 동아리 후배 결혼식이었었는데, 젊은 나이에, 한 살이라도 젊은 나이에 결혼하는 게 참 예쁘더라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 친구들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축하해주러 온 친구들도 되게 너무 어리고 젊고 그러니까 분위기가 되게 또 밝고 그런 게 또 한편으로 또 부럽더라고. 한 살이라도 빨리. 얼마 남지 않았다.